같은 주식도 지난 5년간 50배 올랐더라고요. 지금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 4.5%인데요. 앞으로 3.5, 2.5, 1%까지 내릴 겁니다. 내가 한 1억 정도가 있다. 내가 주식에 투자하고 싶다. 이러면 95대 5로 분산해라. 삼성전자 5%만 사시고 95% 사라. 부동산을 사고 싶다 그러면 아파트를 신규 분양을 받아라. 아파트는 앞으로 90% 확률로 계속 우상향입니다.
그다음에 상호관세 좀 이슈에서 여쭤보자면은 한국은 미국과 이제 협상을 통해서 상호관세율 15%로 확정을 하긴 했는데 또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미국이 무역확장법 232조를 근거로 해서 철강, 알루미늄 파생 상품 등 407종에 대해서는 50% 관세를 또 부과하면서 뭐 기계라든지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전자기기 등 우리나라 주요 수출 품목이 뭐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도 있는데 한국 기업들이 입게 될 실질적인 피해 규모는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제가 이제 PPT를 한번 보여드리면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생존 전략 써놨는데요.
네네.
우리나라의 이제 기업이 이제 살아남으려면 이런 구독 경제나 온라인 쇼핑이나 정부 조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써놨고, 우리나라 생산성 세계 38개국 중에 34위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또 이제 우리나라 1% 부자가 되려면 순자산 30억, 평균 55억을 가져야 이제 부자가 되고, 우리 국민 자산의 75%는 이제 부동산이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아, 네.
우리나라 이제 경제에 대한 이제 서합 분석을 제가 이제 해놓은 거고요. 이게 이제 세계 경제 성장률 이제 예측치 이렇게 보면 되겠고, 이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입니다. 우리나라 표에 본 것 같이 노동 생산성이 전 세계 거의 꼴찌다. <laughs> 38개국 중에 34위입니다.
아,
우리가 꼴찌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가 낮은 거고. 저는 이제 결론은 뭔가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가 이제 앞에서 말씀했던 것처럼 가장 원하는 것은 미국의 일자리를 만들고 미국을 잘 살게 만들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재집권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개인 재산 10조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개인 재산 10조 있고 개인 골프장 12개 가지고 있죠.
네. 이야, 10조 정도 있으니까.
<laughs> 10조.
네. <laughs>
스코틀랜드에 이제 자기 골프장에 가서 치면서 우리나라는 막 관세 안달이 나 있을 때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 치면서 개인 자기 거였습니다.
어, 야,
거기에서 이제 골프를 쳤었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제 15%로 겨우 이제 다행히 이제 합의를 잘했습니다. 26일 새벽 1시에 만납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아마 협상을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같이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 테니까 한국도 많이 좀 와달라. 이제 그것을 가장 크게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보고 있는 게 트럼프의 1기와 2기의 이제 전략입니다. 이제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을 가장 우선주의 되겠다.
국가별 상호관세도 이제 우리가 25%에서 15% 낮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한번 보세요. 우리 대한민국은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수출 의존도, GDP에서 수출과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을 우리는 무역 의존도라고 부르는데 한국은 75%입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독일이 80% 1위고 한국이 75%인데 한국은 미국에 수출하는 것이 이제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 이런 걸로 이제 수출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이게 치열한 전 세계 무역 전쟁을 제가 이제 PPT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10월 달에 이제 아페크 회의 우리나라 경주에서 열리게 되거든요. 이제 뭐 시진핑에 대해서도 초청장을 보냈고 트럼프 대통령도 초청장을 보낼 겁니다. 이렇게 무역으로 먹고 사는 게 우리 대한민국이다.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보고 있는 이 TPP에는 가입이 안 돼 있습니다. 이건 일본이 주도한 거고 RCEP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건 중국이 주도한 겁니다. 중국이 주도한 RCEP은 가입되어 있는데 일본이 만들었던 TPP는 우리나라가 지금 가입이 안 되어 있다. 미국도 지금 탈퇴했습니다. 그러니까 TPP는 관세를 0원으로 낮추는 거죠. 모든 FTA라고 하는 것은 관세를 없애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원래 관세가 없어요. 미국하고 한미 FTA가 체결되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15%를 신규로 부과한 겁니다. 근데 일본은 원래 관세가 2.5% 있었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나라는 관세가 12.5%가 평균 관세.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모든 제품은 12.5% 관세를 내야 되고 미국은 2.5%를 내야 됩니다. 중국은 8%, 일본은 한 4.5% 정도 됩니다. 근데 결론은 우리는 미국과 관세를 안 내다가 15%를 물게 된 거고 일본은 2.5% 내는 데다가 15% 추가됐다. 아니면 2.5% 안 내고 15% 낸다. 뭐 서로 막 문서로 안 하고 말로만 했기 때문에 지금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 아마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한 15% 20%는 저는 크게 타격을 받고 있다. 지금 철강 관세 50%에다가 또 철강에 들어갔던 모든 제품에 대해서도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 지금 뭐 우리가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는 다행히 공장을 잘 짓고 있습니다. 텍사스에 60조를 투자해서 내년에 공장이 완공이 됩니다. 현대자동차도 마찬가지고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둘 다 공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공장을 지으면 좋은 점은 현대자동차가 판매가 한 3배 이상 늘어났거든요. 미국의 공장을 지으면서 미국 사람들이 근로를 하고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현대자동차는 미국의 판매 5위입니다. 도요타, 뭐 다음에 이제 현대자동차 5위까지 올라왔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의 일자리를 지어야 되는 우리나라의 공장을 지으려고 했던 것을 미국에 짓게 되니까 우리나라 취업률은 낮아지지만 기업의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너무 잘 팔리는 거예요. 인지도도 올라가고 판매량도 3배에서 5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에는 자동차를 수출 제일 1등으로 합니다. 자동차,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우리 대한민국은 대체 미국에 뭘 수출하느냐. 자동차가 가장 큰 수출 품목이고요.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에 가장 많이 수출하는 것은 바로 자동차 부품, 석유화학, 반도체입니다. 중국에는 반대로 반도체가 가장 우선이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나라가 이거 자동차에도 15% 관세를 부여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체 수출의 한 15%, 20%가 크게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미국 사람들의 물가가 이렇게 많이 크게 올라가죠. 이 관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일기 때도 트럼프의 이런 고관세 정책이 30%만 시행이 되고 70%는 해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인들이 물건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다 이렇게 하면 또 들불같이 막 또 항의를 할 거예요. 관세를 낮춰달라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관세를 맞지 않으려면 미국에 와서 공장을 지어달라는 그런 요구사항이다. 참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양면성이죠. 그죠? 미국에 공장을 지으면 관세를 안 준다. 그러니까 공장을 지어달라는 부탁. 또 관세를 15% 때리면 미국의 모든 수입되는 물건 가격이 오르는 그런 단점이 있다. 캐나다와 멕시코는 현재 35% 관세, 브라질은 50%, 그다음에 스위스 우방국인데도 39% 관세를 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우방국이고 친한 나라가 없다. 무조건 미국에 잘해라. 이제 그겁니다. 예.
확실히 그런 부분들을 기업들이 잘 간파를 한 다음에 뭐 현대차라든지 삼성전자가 했던 그런 방식대로 또 미국의 공장을 짓는 그런 방반으로 돌파구를 잘 마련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상호관세가 확정되면서 미국의 물가 우려가 또 고조되고 있는데 여기에 최근 발표된 고용 지표도 좀 둔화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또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받아서 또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을 하고 있어요. 소장님께서는 현재 이 미국 증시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이제 앞에서 우리가 주식시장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봤죠. 이거 한번 본 것 같이 오른쪽이 글로벌 시가총액의 비중입니다.
네.
미국은 전 세계 GDP의 25%밖에 안 되지만 주식시장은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야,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예, 그러니까 미국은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5%지만 달러를 통해서 또 주식시장에서는 60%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엔비디아 시가총액 1등입니다. 그죠? 6천조입니다. 4.4조, 마이크로소프트, 그다음에 애플, 그다음에 이제 아마존, 구글 이런 순으로 내려가거든요. 이 7개의 기업들 파망트라고 부릅니다. 파망트.
그러니까 페이스북도 들어가고 애플도 들어가고 엔비디아도 들어갑니다. 이런 이렇게 기술 주도하는 이 기업들이 미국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다. 저는 결론은 미국 주식은 계속 상승이다. 이제 제가 본인의 여윳돈 중에서 좀 내가 엔비디아 같은 주식도 굉장히 매년 오를 것 같지만 지난 5년간 50배 올랐더라고요. 내 엔비디아 거 보니까요. 5년간 50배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엔비디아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했을 때 고관세 전략을 하니까 고점이 150달러였는데 90달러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미국도 이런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한 3, 40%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의 여윳돈으로 해야 된다. 그죠? 막 내가 대출을 많이 받고 풀로 막 대출 받아서 하지 마시고 내가 여윳돈, 내가 1년 동안 안 써도 되는 돈, 또 월급의 한 4분의 1, 이 정도를 꾸준하게 하는 것이 제일 좋다. 주가가 한 반토막 나더라도 내가 버틸 수 있다. 이 정도의 각오를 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매달 급여의 45%, 4분의 1, 25%를 사시고 이런 외부적인 충격이 와도 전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해라. 미국은 오른쪽에 표에 보는 것 같이 전 세계 주식의 60%를 차지하기 때문에 주식을 떨어뜨릴 수가 없습니다.
아.
또 국민의 70%가 주식을 통해서 연금을 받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면 미국 국민들이 연금이 없어지는 겁니다.
노후가 다 망가지겠네요, 그러면.
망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경기를 부양하고 기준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 4.5%인데요. 앞으로 3.5, 2.5, 1%까지 내릴 겁니다.
어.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재임하는 동안에 저는 계속 내릴 것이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렇게 88% 확률로 계속 우하향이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조정이 올 수 있지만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이제 보유하고 꾸준히 이제 그 매수를 해가지고 이 단가를 낮추는 방식으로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약간 목돈 1억 정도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꾸리면 좋을까요?
지금 표를 한번 봐주시면 부동산과 금리와 주가에 대한 상관관계의 분석인데요. 왼쪽 편에 보시면 CD 금리가 있습니다. 여기 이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의 이자가 부동산, 전국의 집값이나 주가하고는 마이너스 0.77, 마이너스 0.8입니다. 그러니까 은행의 이자가 내리면 부동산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1억 정도가 있다. 저는 내가 주식에 투자하고 싶다. 이러면 95대 5로 분산해라. 삼성전자 5%만 사시고 그냥 95% 엔비디아를 사라. 일시불로 다 사면 너무 좀 큰 돈이라 이러면 뭐 한 5분의 1씩 잘라가지고 뭐 분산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9월 1일 날 다음 주에 보니까 르엘 아파트, 잠실에 르엘 분양을 합니다. 지금 제일 작은 평이 이제 18평, 13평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니까 한 10억 정도입니다.
10억에 분양하고 있고 25평이 한 15억, 그다음에 30평이 18억에 분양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차익이 한 10억 정도 납니다. 보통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청약 통장이 이렇게 유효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당첨되면 10억 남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는 항상 돈 1억 가지고 집을 어떻게 사느냐 이러는데 우리가 서울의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계약금 20%입니다. 또 10%대도 있고 20%가 있는데 이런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계약금으로 활용을 해라. 그러면 계약금을 내고 정부가 6억까지 은행 대출이 낮아졌지만 제일 싼 거 10억짜리 받으면 됩니다. 18평짜리 10억짜리 분양을 받으면 계약금으로 내고 그다음에 6억 대출 받고 잔금은 전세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 돈이 1억으로 아파트를 신규 분양을 받아라. 한강 이남의 아파트는 앞으로 90% 확률로 계속 우상향입니다. 서울 아파트는 다 90% 확률로 우상향이죠. 더 많이 상승하는 것은 한강 이북이 아니라 한강 이남이다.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 하남 이런 데입니다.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오금동 3호선, 5호선 종점을 사라.
아.
지하철 종점, 버스 종점. 그러니까 1억이 아주 큰 돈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 분양에 대한 계약금으로 쓸 수도 있고 주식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엔비디아 같은 주식을 사라. 한국 주식은 60대 1.5이기 때문에 엄밀하게 우리가 비율로 나눈다 그러면 한 뭐 97대 3%가 되겠죠.
그러면은 굳이 살려면 엔비디아를 한 90, 한 5%나 7% 정도 사고 뭐 이렇게 삼성을 뭐 이렇게 한 나머지를 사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다.
네. 맞습니다. 뭐 그냥 헷갈린다 이러면 그냥 엔비디아 사시면 됩니다.
네네네. 아.
근데 이제 우리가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주식도 한 5% 정도는 투자를 해주자.
<laughs> 네네. 아.
60대 1.5이기 때문에 이제 그 취지로 제가 얘기한 거고.
네네네.
그래서 결론은 내가 주식을 하고 싶다 그러면 1등 주식을 사라. 엔비디아. 그다음에 부동산을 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신규 아파트를 분양을 받아라. 충분하게 이제 1억이면 분양의 계약금으로 쓸 수가 있는 돈이다.
음.
또 앞으로 저는 서울의 집값은 계속 오를 겁니다.
어.
2026년도는 입주 물량이 공급이 원래 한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집을 못 짓습니다. 지금 현재 워낙에 건축비도 많이 올라갔고 또 우리가 재건축에 서울에 지금 후보지가 한 400개 정도 있는데요. 정부는 지금 재건축을 하게 되면 임대 아파트를 15% 분양을 해야 됩니다. 전체 아파트의 15%는 임대 아파트를 지어라 이러니까 전부 다 집주인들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거고 또 부동산의 건축비가 2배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못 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정부도 지금 공급을 만들어내려고 해도 서울에 땅 집을 지을 곳이 없다.
아.
그런 곤란도 있다. 그래서 재건축밖에 없는데 또 재건축은 임대라든지 여러 가지 또 그런 부작용이 있다. 이러니까 추진을 못하는 거다. 결론은 정부가 재건축을 활성화하고 공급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1억 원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본인이 지하철 종점 한강 이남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살고 있는 감일지구라든지 이런 데 가면 뭐 한 8억 10억짜리 지하철 이제 앞으로 한 5년 뒤에 들어옵니다. 지하철 종점을 하는 것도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